이번에도 내 행복을 빼앗아 가려는 거야? 도대체 왜?
난 너와 티니핑들 모두 평화롭게 살길 원해. 이건 잘못된 방법이야. 모르겠어? 내 얘기를 좀 들어줘.
그깟 티니핑들이 뭐라고?
좋아, 마음대로 해. 나도 이젠 물러서지 않겠어. 너에게 맞서서라도 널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그리고 티니핑들을 꼭 구해낼 거야.
왜? 대체 넌 왜 그렇게 끈질기게 구는 거야?
길을 잃어도 괜찮아. 외로움에 맘을 다쳐도 괜찮아. 나 힘들 때 빛이 되어주는 멋진 친구가 있어. 내게 힘을 줘.
마음의 문을 여는 행운의 프린세스 트와일라잇.
이럴 수가. 프린세스 트와일라잇?
제니.